국내 하지정맥류 유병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병에 대한 인지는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특히 증상을 경험했음에도 스스로 병이 아니라고 진단하거나 올바르지 않은 방법으로 관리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초기 진단 시기를 놓쳐 병을 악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관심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강병완 원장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정맥류는 많은 사람들에게 흔히 발생하는 질병임에도 불구하고 인지도가 낮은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증상이 초기에는 가볍게 느껴져 사람들이 단순히 피로감이나 일시적인 증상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병원을 찾지 않는 경우가 흔하죠. 둘째, 하지정맥류는 주로 노화나 임신과 같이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의 일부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런 인식 때문에 질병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미용적인 문제로 치부되는 경우도 있어 정작 치료를 받아야 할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병에 대한 정보가 대중적으로 충분히 전달되지 않는 점도 큰 이유입니다. 대중매체나 교육을 통해 질병에 대한 정보를 알릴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하지정맥류의 위험성과 치료의 필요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런 인식 개선을 위해 의료 전문가와 언론이 함께 질병의 심각성과 관리 방법을 적극적으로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다리의 정맥이 비정상적으로 확장되고 꼬이는 질환입니다. 우리 몸의 정맥에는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도록 돕는 작은 판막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판막이 손상되거나 약해지면 혈액이 역류하여 정맥에 고이게 되고 결과적으로 정맥이 부풀어 오르고 비정상적으로 비틀리는 상태가 됩니다. 하지정맥류는 다리에 발생하는데 이는 다리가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판막은 정맥 내부에 위치한 아주 작은 구조물로 혈액이 한 방향으로만 흐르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다리의 정맥에서는 중력을 거슬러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이 판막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판막이 제대로 작동할 때는 혈액이 심장 방향으로만 흐르게 되지만 판막이 손상되거나 약해지면 혈액이 역류하게 됩니다. 판막 문제가 생기는 주요 원인으로는 유전적인 요인, 노화, 비만, 임신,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생활 습관 등이 있습니다. 한번 손상된 판막은 자연적으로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판막의 손상은 단순히 하지정맥류의 원인일 뿐만 아니라 심각한 경우 혈액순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예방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하지정맥류는 특정 위험군에서 더 자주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위험군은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경우입니다. 가족 중 하지정맥류를 앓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본인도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정맥과 판막의 기능이 약화되기 때문에 하지정맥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비만 역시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다리의 정맥에 가해지는 압력이 높아져 판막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하지정맥류가 더 자주 발생하는데 이는 임신, 호르몬 변화, 특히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임신 중에는 혈액량이 증가하고 호르몬의 변화로 정맥벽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임신 후기에 커진 자궁이 골반 정맥을 압박해 혈액순환에 방해를 줄 수 있습니다. 교사, 간호사, 요리사처럼 장시간 서 있는 직업군이나 사무직처럼 오랜 시간 앉아 있는 경우 다리 정맥에 부담이 가해져 하지정맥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위험 요인을 가진 분들은 정기적인 검사와 적절한 예방 조치를 통해 하지정맥류의 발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모 중 한 명, 특히 어머니가 하지정맥류를 앓고 있는 경우 자녀에게 발생할 확률이 40에서 50%에 달한다고 합니다. 만약 부모 두 명 모두 하지정맥류를 가지고 있다면 그 확률은 70에서 80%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유전적으로 타고난 정맥벽의 약한 구조나 판막 기능 이상이 하지정맥류의 발병 위험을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유전적 소인은 어릴 때는 눈에 띄지 않지만 나이가 들면서 여러 위험 요인이 결합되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평소 정맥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하지정맥류의 초기 증상은 다리의 피로감이나 무거움, 부종 등 일상에서 흔히 나타날 수 있는 증상과 비슷해 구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정맥류는 증상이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무겁고 붓는 느낌이 심해지지만 휴식을 취하거나 다리를 올리면 증상이 다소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서 있거나 앉아 있게 되면 증상이 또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구별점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다리 피부 표면에 푸르스름하거나 거미줄 모양으로 핏줄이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 특히 혈관이 비대해지면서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에는 하지정맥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하지정맥류는 진행 단계에 따라 크게 6단계로 나뉩니다. 0단계는 겉으로 보이기에는 실핏줄도 하나도 없지만 정맥 기능이 떨어지면서 불편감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1단계는 초기에는 다리에 거미줄 모양의 작은 혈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를 모세혈관 확장증이라고 하는데 통증이 거의 없거나 가벼운 불편감만 있을 수 있습니다. 2단계는 정맥이 조금씩 확장되어 피부 위로 도드라져 보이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이때부터 눈에 띄는 정맥 돌출이 확인되며 다리의 피로감이 심해지고 통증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3단계는 부종이 나타나는 단계입니다. 이때는 휴식을 취해도 붓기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종아리나 발목 부근에서 부종이 도드라질 수 있습니다. 4단계는 피부 색소 침착이나 피부염이 발생하는 단계입니다. 정맥 주변 피부가 갈색으로 변하거나 가려움증과 같은 피부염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5단계에서는 피부에 상처가 생기지만 어느 정도는 치유가 되는 상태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정맥 부위에 작은 궤양이 발생할 수 있지만 상처 관리가 잘 이루어지면 회복되기도 합니다.
6단계는 최종적으로 만성적인 정맥궤양으로 발전하는 단계입니다. 이때에는 상처가 잘 아무지 않고 지속적으로 악화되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지정맥류는 방치할수록 증상이 악화되므로 초기 단계에서 관리하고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에 치료하면 합병증을 예방하고 증상의 진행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정맥의 판막 기능이 약해지면서 혈액이 심장으로 원활하게 이동하지 못하고 정맥에 정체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는 다리는 혈액이 아래로 쏠리기 쉬운데 판막이 손상되면 혈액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다리에 정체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정맥벽이 지속적으로 압력을 받아 탄력을 잃고 늘어나게 됩니다. 그 결과 정맥이 확장되고 꼬이면서 피부 표면에 도드라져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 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사람에게서 이런 증상이 더 쉽게 나타납니다. 하지정맥류를 진단하기 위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검사는 도플러 초음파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혈관의 상태와 혈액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어 하지정맥류의 원인과 진행 정도를 진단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먼저 눈으로 다리의 상태를 확인하고 병력과 증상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만일 하지정맥류가 의심이 된다면 이후 도플러 초음파를 통해 혈관 내부의 혈액의 역류 여부와 정맥의 상태를 자세히 검사합니다. 도플러 초음파 검사는 통증이 없고 안전하며 검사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를 통해 하지정맥류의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자연적으로 낫지 않는 질환입니다. 초기 단계라고 하더라도 방치하면 점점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초기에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것을 피하고 꾸준한 걷기 운동을 하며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고 정맥순환제를 복용하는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되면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정맥류는 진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조기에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증상이 있더라도 병원을 방문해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정맥류는 초기 단계에서는 눈에 띄게 혈관이 돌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특징적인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다리의 피로감, 무거움, 저림, 그리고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부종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이런 증상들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지릿하게 저린 증상이 자주 발생하는 경우도 주의해야 합니다. 아침에는 증상이 완화되지만 저녁으로 갈수록 심해지는 패턴이 반복된다면 하지정맥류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정맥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다리가 붓고 피부가 당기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 검사를 받아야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지정맥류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초기 단계나 증상이 경미할 경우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압박 스타킹 착용이 있습니다. 압박 스타킹은 다리를 일정하게 압박해 혈액이 정체되지 않도록 도와주고 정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생활습관 개선도 중요한데요. 장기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것을 피하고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는 자세를 자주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 특히 걷거나 수영 같은 운동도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정맥순환제를 복용하는 것도 다리의 부종을 완화시키고 다리의 통증과 무거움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비수술적인 방법들은 이미 발생한 하지정맥류를 다시 정상으로 할 수 있게 하지는 못하지만 하지정맥류로 인한 증상을 완화하고 악화되는 것을 줄여줄 수 있으며 심각한 합병증이 생기는 것도 어느 정도 예방하는 데는 효과적입니다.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는 하지정맥류가 이미 상당히 진행되었거나 정맥의 손상이 심할 때입니다. 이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정맥 폐쇄술이 있습니다. 레이저나 고주파의 열 에너지를 이용하거나 생체 접착제나 혈관 경화제를 이용하여 정맥을 막아버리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들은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정맥절제술도 시행될 수 있습니다. 정맥절제술은 문제가 되는 정맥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수술인데요. 예전에는 회복 기간이 길었지만 최근에는 최소 침습적 기술이 발전하면서 수술 후에도 비교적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정맥이 심하게 늘어나 있거나 도드라진 경우에는 정맥절제술이 효과적입니다. 네, 우리가 제거하는 혈관은 이미 기능이 저하되어 있거나 손상된 혈관입니다. 이러한 혈관은 정상적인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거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고장난 정맥을 막아버리는 치료와 마찬가지로 오히려 병든 혈관이 제거되면 혈류의 흐름이 개선되면서 다리의 불편감이 줄어들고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요즘 하지정맥류 수술은 대부분 최소 침습적 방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원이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 수술 후 당일 퇴원이 가능하며 입원을 하더라도 하루 정도의 입원만을 하게 됩니다. 일상생활 복귀까지도 비교적 빠릅니다. 하루 이틀 정도의 휴식만으로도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물론 수술적인 치료를 하고 나서 몸이 완전히 회복하는 데는 3, 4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리지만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최근 젊은 층에서도 하지정맥류 발병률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생활 습관의 변화가 꼽힙니다. 첫째, 오랜 시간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 때문입니다. 사무직이나 학생들처럼 장시간 앉아 있으면 혈액이 다리에 정체되기 쉬운데 이로 인해 정맥에 부담이 가해져 하지정맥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스마트폰과 컴퓨터의 사용의 증가로 인해 신체 활동이 감소하고 운동 부족 상태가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신체 활동은 정맥 혈류를 원활하게 하지만 활동이 부족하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하지정맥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비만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비만은 다리에 가해지는 하중을 증가시키고 정맥에 부담을 주어 하지정맥류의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최근 젊은 층에서 서구화된 식습관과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 비만율이 증가하면서 하지정맥류 발병률도 함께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전적인 요인도 큰 역할을 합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 젊은 나이에도 하지정맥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젊은 층에서도 꾸준히 운동하고 체중 관리를 적극적으로 해서 하지정맥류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정맥류는 겉으로 혈관이 돌출되어 보이지 않더라도 종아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가 발생하면 정맥의 판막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 혈액이 심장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다리에 정체되게 됩니다. 이렇게 혈액이 정체되면 정맥 내부의 압력이 증가하면서 주변 조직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리에 무겁고 당기는 느낌, 저림, 그리고 종아리 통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특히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증상이 심해지는데 이는 중력의 영향으로 혈액이 더 많이 쏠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맥 내 혈액이 정체되면서 다리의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원활하지 않고 근육에서 생긴 노폐물이 원활히 제거되지 않다 보니 근육이 피로해지기 쉽고 경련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종아리 통증이 반복되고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경련이 자주 발생한다면 근육통이나 신경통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하지정맥류를 의심해보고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우나나 반신욕이 혈액순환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하지정맥류 환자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우나나 뜨거운 물에 오랜 시간 몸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는데요. 이는 혈액순환을 돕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하지정맥류가 있는 사람에게서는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맥이 확장되면 이미 약해진 판막의 기능이 더 심해지고 정맥 내 혈액이 더 많이 고이게 되면서 다리가 붓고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우나나 뜨거운 반신욕은 하지정맥류 환자에게는 추천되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미지근한 물에서 가볍게 다리를 마사지하거나 족욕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수술하면 재발을 많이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정맥류의 치료는 고장난 정맥을 근본적으로 제거하거나 막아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 치료가 이루어진다면 재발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하지정맥류 치료 후에도 관리를 잘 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정맥이 고장날 수는 있습니다. 재발의 주된 원인은 근본적인 원인인 정맥의 압력 증가와 판막 기능 저하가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수술이나 시술을 통해 문제가 되는 정맥을 치료하더라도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생활 습관, 비만, 운동 부족 등의 요인이 계속되면 새로운 정맥이 확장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지정맥류 치료 후에는 반드시 생활습관 개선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또한 가족력이나 유전적 요인이 있는 경우에도 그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정맥의 상태를 확인하고 조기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압박 스타킹 착용, 꾸준한 운동, 체중 관리 등을 실천하면 재발을 예방하고 건강한 정맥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많은 분들이 하지정맥류를 단순히 미용상의 문제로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지정맥류는 방치하면 통증, 부종, 그리고 피부 궤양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둘째, 운동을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운동은 오히려 하지정맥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걷기, 수영, 가벼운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정맥 건강을 도와줍니다. 다만 무거운 중량을 드는 과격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압박 스타킹은 불편하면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압박 스타킹은 정맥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고 혈액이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인 예방법이자 보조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올바른 사이즈와 압박 강도의 스타킹을 선택해 꾸준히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혈관이 도드라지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겉으로 보이지 않아도 하지정맥류 초기에는 다리의 무거움, 통증, 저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